네, 안녕하세요. 양똥중입니다. 오늘은 지금 날씨가 지금 육 도 정도 하니까 날씨가 따뜻해서 귀찮아서 안 나오려다가 지금 빨리 라이딩하고 들어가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팔당에 있는 팔당 제빵소라고 있는데 거기가 그렇게 빵이 맛있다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만 가겠죠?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괜찮네요. 그렇게 춥진 않네요. 지금 보니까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좋네요, 날씨. 그래도 해, 해 지면 더 추우니까 빨리 갔다 와야겠어요. 야, 오늘 날씨 좋으니까 사람들 많이 나오네요. 그래도 한강 나오니까 또 바람이 많이 불기 시작하네요. 아유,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양반이네요, 진짜. 아우, 좋아. 지금 잠깐 고프로 잠깐 거치대 교정하느라고 잠깐 섰는데 또 여기는 지금 처음 걷는 곳이라서 얼마나 평지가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한 지금 보니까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얼른 가서 빵 먹고 싶습니다. 아니, 저 갑자기 바람이 불지? 아씨, 딱 일주일 만에 타니까 이렇게 힘드네요. 아이고, 옆에 잠실 롯데타워 보이는 거 보니까 많이 왔네요 지금. 아유, 여기도 힘드네.
와, 씨, 서울 넘어가니까 도로 바로 이상하게 지네요. 아이, 아, 위에 저기 아마 구리대교 같은데, 어우, 차 엄청 막히네요. 맨날 차로만 지나, 차로만 지나다녔는데, 어우, 뭐 이 시간에도 차가 많이 막히냐. 그래도 저는 자전거 타고 갑니다. 확실히 서울 넘어오니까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. 듬성듬성 그래도 한 명, 한 번씩 보이는데, 확실히 그래도 지금 아마 제 생각에 팔당이나 이쪽 다녀오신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. 어, 어디지?
여기 덕소 같네요, 덕소. 아, 지나갔어. 아. 저긴가? 아, 지금 왔는데, 아, 자전거 세울 데도 없고 지금, 지금 안에도 지금 뭐 앉아서 볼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애매하네. 어, 어디 둘 데가 없네. 어디 구석에다 대놔야 될 것 같은데. 점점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커피랑 뭐 스콘 다 먹었으니까 이제 슬슬 집에 가야죠. 지금 시간이 어, 네 시 이십 분이네요. 지금 빨리 서둘러서 가면은 그래 여섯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은데 지금 점점 추워지고 있고 해도 지고 있으니까 저 빨리 최대한 빨리 가봐야겠어요. 저는 일단 복귀하겠습니다.
아, 노을 이쁘다. 아이고, 오메, 오이샤, 엠티비, 엠티비. 확실히 더 쉬고 타니까 힘은 덜 드는데 내 몸이 식어서 좀 추워요. 바람 역풍 아니네, 다행이네. 예, 오르막길 시작합니다. 와, 이제 이제부터 엄청 긴데, 아, 벌써부터 경사도 엄청 높아요. 한쪽, 한쪽을 비켜줄래? 고마워. 아, 내리막길이었구나. 아, 뭐지, 이거 아닌가? 뭐지?
아, 해가 많이 졌네요. 벌써 이제 좀 있으면 다섯 시네. 빨리 가야겠어요. 서둘러야겠는데 이거. 아직도 한 이십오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. 서울 도착. 이제 어두우니까 라이트도 켜야겠어요. 아이고, 이제 한 몇 킬로 남았지 그러면? 한 십삼 킬로미터? 어, 그죠? 한 십, 십 몇 킬로 남, 십 킬로미터 정도 나왔겠네요. 아, 클리어 렌즈 없으니까 그래도 지금 한강은 밝아서 뭐 다 보이긴 하는데 보통 밤에는 클리어 렌즈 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오늘 뭐 혼자서 팔당 제빵소까지 갔다 와서 빵도 먹고 커피도 한잔 마시고 알찬 라이딩이었어요. 아마 이게 오늘이 아마 올해 마지막 라이딩 아닐까 싶어요. 또 내일부터는 비 온다 하니까 아, 또 다음 주에 주말쯤에나 라이딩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, 저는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